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 분석 채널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매일매일 국내와 해외 인기 있는 모든 경기들을 분석하여 공유하고 있습니다. 모든 분석과 조합픽은 VIP 가족방에서 진행됩니다. 배팅 및 가족방 문의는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
3월 5일 K리그 국내 축구 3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전북현대 대 수원삼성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전북은 개막전에서 숙명의 라이벌인 울산에 역전패했다. 전반 송민규의 선제골이 터졌지만 두 골을 내리 실점했다. 조규성과 아마노, 송민규와 이동준 등이 전방 압박을 통해 상대를 어렵게 했지만 후반 압박 강도가 약해진 것이 아쉬웠다. 때문에 홈 개막전에서는 분위기 전환을 위한 승리가 필요하다. 이어서 수원은 승격팀인 광주에 패했다. 홈에서 치른 개막전이었기에 승격팀을 잡고 기분 좋게 출발하려 했지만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다. 아코스티와 전진우 등 빠른 발로 측면을 흔들 수 있는 선수들을 교체 투입하며 골을 노렸지만 안병준과 김보경으로는 상대의 수비를 넘어서기 어려웠다. 이번 경기 혹은 다음 경기까지 햄스트링 부상으로 결장하는 뮬리치의 공백이 느껴진다. 전북현대 승리를 추천합니다. 이동준이 햄스트링 부상으로 한 달 정도 결장이 확정되는 등 악재가 있지만 문선민과 한교원 등 공백을 메울 선수들은 있다. 또 민상기의 이탈 속에 중앙 수비도 다소 불안한 수원을 조규성과 안드레가 경기 내내 문전 침투로 흔들만하다. 백승호의 안정적인 경기 운영도 있을 전북이 승리할 것이다. 수원이 텐백으로 나설 수 있기에 언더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강원FC 대 울산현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강원은 첫 경기에서 대전에 패했다. 상대가 승격팀이었고 지난 시즌 파이널 A를 경험한 강원이기에 좋은 경기가 될 것으로 보였지만 연속골을 내주며 무너졌다. 알라바예프가 햄스트링 부상으로 빠졌기에 한국영과 서민우의 중원을 구성했는데 알리바예프와 김동현이 없는 공백을 메우지 못했다. 이어서 울산은 리그 2연패를 향한 첫 관문을 잘 넘었다. 시즌 내내 우승을 두고 경쟁할 것으로 보이는 전북 상대로 개막전을 치렀는데 엄원상과 루빅손의 연속골로 승리했다. 선제골을 내주며 고전했지만 국가대표급 백포라인이 그 후 상대의 침투를 잘 막아냈고 이규성이 중원에서 청소기 역할을 잘 해냈다. 팀 간의 천적 관계가 있는 게 스포츠지만 K리그에서 가장 그 관계가 길게 이어지는 게 강원과 울산이다. 지난 시즌 3연승 스윕을 비롯해 최근 13경기에서 강원은 울산의 1무 12패로 절대 열세다. 파란 유니폼만 보면 얼어붙는 강원이 홈의 이점을 살리지 못할 수 있다. 또 강원은 강점이던 중원이 약해졌기에 패싱게임을 원활하게 할 수 있을지가 관건이다. 이번 경기 최종 추천 조합 및 언오버 조합은 홍프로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광주FC 대 FC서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광주는 개막전에서 수원 삼성을 원정에서 제압했다. 승격팀으로서 어려운 경기가 될 것으로 보였지만 교체로 들어온 아사니가 팀 데뷔골을 결승골로 뽑아냈다. 팀을 승격시킨 이정효 감독이 공언한 대로 원정에서도 공격적인 운영을 하며 상대를 어렵게 한 것이 주요했다. 그리고 나서는 홈 개막전 일정이다. 켈버와 티모의 중앙 수비를 가동할 것이고 엄지성과 산드로가 공격진의 선봉에 나설 것이다. 이어서 서울은 많은 전문가들이 리그 3위로 평가하던 인천 상대로 승리했다. 조영욱과 윤종규, 이상민 등 팀의 미래이자 현재인 선수들이 군입대한 여파가 있었지만 기분 좋은 승리를 거뒀다. 팀 데뷔전을 치른 황의조와 임상협, 윌리안이 공격진에서 위력적인 움직임을 보였고 김주성과 오스마르의 최종 수비도 안정적이었다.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전력상으로는 나상호와 임상협, 황의조와 팔로세비치가 경기 내내 공격을 주도할 원정팀이 근소하게 낫다. 그러나 광주는 지난 시즌 2부 리그에서 압도적인 홈 화력을 보여준 팀이다. 또 안영규와 티모, 박한빈과 에런 켈버 등 탄탄한 수비 라인이 있기에 서울의 공세에 쉽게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광주의 역습에 대비하기 위해 서울도 수비적으로 소홀히 할 수 없는 경기기에 한쪽으로 경기 흐름이 가지 않을 것이다. 두 팀 모두 조심스러운 운영을 할 것이기에 언더를 추천합니다.